지방법원 제천지원 이호 법정에서 더불어민주당 장인수 전 부대변인의 여성당원 폭행 사건으로 공판이 열린 가운데 검찰이 징역 유월을 구형했습니다. 지난 십구일 제천지원 법정에서 열린 공판에서 장인수 전 부대변인은 검찰 측이 제시한 증거 목록을 모두 인정하면서 사려 깊지 못했던 행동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앞선 선거 기간에는 형사처벌이 우려돼 일부 사실을 부인했지만 이후 반성문을 제출하는 등 재판부에 선처를 호소했습니다. 장인수 씨는 지난해 민주당 지역위원회 정당 행사 참석 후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술을 먹고 여성당원 모 씨의 얼굴 부위와 어깨를 폭행해 전치 삼 주의 상해를 입힌 혐의로 기소돼 합의를 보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다음 달 오일 선고 결과에 따라 장인수 전 부대변인의 정치적 이미지에 타격이 예상되면서 향후 거처와 입장에 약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